네, 수남입니다. 4월 3일 월요일 매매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뭐 2차전지 관련주들이 장 초반부터 강하게 시장을 주도했습니다. 미국 IRA 법안 그 세부 지침이 발표되면서 그동안 법안에 대한 그런 불안감이 좀 해소된 측면이 있고, 또 우리나라 2차전지 전기차 쪽에 수혜를 입을 거라는 기대가 있었죠. 오늘은 좀 많은 종목들이 관련된 많은 종목들이 좀 동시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약간은 개인적으로는 좀 산만하게 느껴졌습니다. 몇 두 종목, 한두 종목에 좀 집중하기보다는 여러 종목이 산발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약간 좀 추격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좀 많았어요. 일단은 장전에 2차전지 관련주들은 좀 볼 종목들이 많았는데, 일단 차트적인 관점에서 한 세 종목 뽑아놓고 있었습니다. 전고체 관련주인 CIS 뽑아놔 봤었고요. 최근에 상승한 이후에 이틀간 조정이 나왔는데 금요일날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이쁜 도지가 나왔죠. 그래서 윗구간으로 열려 있다고 봤습니다. 그 다음에 덕양산업도 전기차 부품 관련주인데 상승한 그 윗구간을 도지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지켜줬죠. 그리고 시가를 띄웠기 때문에 윗구간으로 열려 있다고 봤습니다. 그 다음에 반도체하고 또 OLED 관련주인 HB 테크놀로지, 이쪽 섹터도 아직은 재료가 남아있죠. HB 테크놀로지도 일봉상 차트 관점에서는 동일합니다. 상승한 이후에 그 상승한 윗자리, 윗구간을 도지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지켜줬죠. 이렇게 세 종목 뽑아놓고 있었고요. 관심 종목은 공략은 하지 못했습니다. 초반에 좀 강하게 수급 들어오는 2차전지 그런 종목 위주로 매매를 했습니다. 그러느라고 이 종목은 좀 느리게 움직이다 보니까 좀 놓쳤어요, 타점을. 일단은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. 여러 종목을 매매했고요. 대부분 다 2차전지 관련주들을 매매했습니다. 보시면은 전부 다 한화갤러리아 요 종목 빼고 신규 상장 종목이죠. 요 종목 빼고는 다 2차전지 관련주들을 매매를 했습니다. 주요 종목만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경동인베스트 타점 한번 보겠습니다.
보시면은 전고점 뚫어줄 때 강하게 거래가 터졌죠. 그러면서 강하게 거래 터지면서 전고점 뚫어준 이후에 더 이상 빠지지 않고 뚫어준 자리를 지켜주는 거 보고 들어갔다가 슈팅 먹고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 한번 볼까요? 미래나노텍도 같은 패턴이네요. 오늘 좀 이런 패턴 공략을 많이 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전고점 뚫어줄 때 강하게 뚫어졌죠. 전고점을 강하게 뚫어줬습니다. 거래 터지면서 뚫어주고 나서 더 이상 빠지지 않고 그 뚫어준 자리를 지켜줬습니다. 그래서 들어갔다가 살짝 먹었고요. 나중에 좀 거래가 더 터지면서 윗구간으로 상승을 했는데 요거는 놓쳤네요. 그 다음에 한화갤러리아 한번 볼까요? 유일하게 2차전지 아닌 종목에서 매매했고요. 보시면은 상승 이후에, 장 초반에 상승 이후에 눌렸는데 눌릴 때 보시면은 거의 거래가 터지지 않았습니다. 들어온 물량들이 나가지 않았다는 거죠. 거래가 거의 없이 눌렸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살짝만 수급이 붙으면은 시세를 강하게 줄 수 있는 그런 형태였어요. 그래서 노리고 있다가 수급 들어올 때 따라 들어갔었습니다. 그래서 슈팅 먹고 슈팅 나올 때 먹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오늘 매매했고요. 4월 오늘 시작인데 매매 다들 잘 하셨기를 바랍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